상금 백만 원입니다. 트로피가 전달이 되죠. 금상 축하합니다. 텅을 불러주신 사 번 정선옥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우리 애청회장님께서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, 네. <laughs> 네네. 세 분이 그렇게 계시니까 시스터즈 참 보기가 좋으다 좋으다 너무 좋으다. 네. 자, 앞에 보시고요. 네, 애청회장님 앞을 좀 바라봐 주세요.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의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애청회장님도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제이십이 회 통영가요제.